오늘은 요한복음 6장 41절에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차원이 다르다 이런 말을 쓸 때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차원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이 차원이 다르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는데요. 저도 수학 시간에 배웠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흔히 1차원은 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점으로 이루어진 그 1차원의 세계를 살면 지나가다가 사람을 만나면 피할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세계 자체가 그냥 선인 거예요. 근데 이게 차원이 하나 늘어나면 선을 막 이렇게 해서 면이 돼요. 그러면 피할 길은 있는 거죠. 그런데 면 바닥에 붙어 살아가요. 근데 종이를 막 쌓아 올리면 이 공간이 되잖아요. 도형이 되듯이. 그래서 이제 3차원이 되면 입체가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세상을 이 공간, 이 3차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시간축이 하나 더 붙으면 흔히 말하는 4차원이 돼요. 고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시간축을 뒤로 돌리면 고리를 연결하기 전 떨어져 있을 때가 있지 않겠어요? 떨어져 있을 시간으로 갔다가 이걸 시간축을 다시 옮기면 붙어 있던 게 그냥 떨어지는, 그러니까 시공이 초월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내가 서울에서 부산을 갔는데 시간축을 당겨 놓으면 다시 서울로 갔다가 이걸 다시 보내면 부산으로 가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있다가 사라지고 이런 일이 이제 축을 옮기면 그래요. 5차원이 되면 이런 시간축이 많아져서 이제 평행 이론 이렇게 복잡해져 가는데, 새벽부터 <laughs> 복잡한 이런 차원 얘기를 왜 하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이런 차원이 다르다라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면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차원이 하나씩 붙으면 점점 복잡해져요. 우리가 살아가는 차원에서 한 차원이 올라가면 엄청 복잡해지죠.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41절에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 우리가 보았지만 예수님께서 본인이 생명의 떡이고 본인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와 같은 실제하는 육체의 떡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떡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유대인들 입장에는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너가 왜 하늘에서 내려왔느냐? 내가 너 아버지를 알고 네 부모를 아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42절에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논쟁을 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들의 시각에서는 맞아요. 왜냐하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부모도 알고 네 어린 시절 어떻게 컸는지 내가 봤는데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너가 무슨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다시 설명을 하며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고 결국 살기 위해서는 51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기 때문에 이 떡을 먹어야 영생하게 된다. 그래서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더 이제 혼란스러운 거예요. 52절에 보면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또 이제 논쟁해요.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아니 뭔 소리냐. 네 살을 먹고 우리가 어떻게 살고 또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난다는 거냐라고 또 막 논쟁이 시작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53절에 보면 살을 먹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줘요. 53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생을 가졌다. 이렇게 쭉 설명을 하면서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설명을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당시의 사람들은 이 말을 들을 때 저는 우리는 지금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증인들을 통하여 또 증거하고 말씀을 보기 때문에 믿지만 저는 제가 만약 이 자리에 있었다면 유대인들과 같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사실은 해봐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모든 결론이 난 상태에서 이것을 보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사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실제 어떤 사건들을 같이 다루기 때문에 흔히 공관복음이라고 불러요. 같은 관점으로. 근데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해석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훨씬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예수님의 설명을 들을 때 아니 무슨 본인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어찌 보면 이들의 시각에 이건 맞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우리 이제 내일 볼 본문의 시작이지만 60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뭐라고 돼 있어요? 어렵도다. 제자들도 듣고 이게 무슨 말이야? 어려운 거예요. 누가 이걸 들을 수 있느냐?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이것을 듣고 이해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설명을 해줘요. 그걸 내일 볼 텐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저는 이렇게 접근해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왜 이해를 못하는가? 저는 이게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우리는 2차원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하고 2차원에 사는 사람에게 3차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이론적으로는 좀 알겠지만 그런 세계를 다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4차원에 대해서, 다차원에 대해서 요즘 뭐 많이 이야기들 하고 그런 소재로 시간이 움직여서 영화도 보기도 하고, 그러면 그 시간에서 시간대를 앞으로 가면 존재하는 내가 있고, 예전에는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면 내가 그냥 과거에서 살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뒤로 돌아가면 그 시간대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시간을 내가 살아왔으니. 근데 그럼 그 시간 말고 그 다음 시간, 그 다음 시간 수많은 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이 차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점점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설명하는 것 역시 사람들은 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을 해석하는 차원을 가지고 살아가요. 내가 먹는다라고 하면 눈에 보이는 떡을 먹는 거 말고 뭐가 있어? 이건 그야말로 육의 차원으로 모든 것들을 해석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육신의 차원으로 보면 그게 무슨 말이냐? 네 부모를 내가 아는데. 이거 육신의 눈으로 보는 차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영적인 차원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래서 내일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어렵다고 할 때 영적인 이야기들을 이제 꺼내는 영과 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렇습니다. 하나가 육신으로 모든 세상을 바라보는 차원이 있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영과 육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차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럼 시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 눈에 내 지금 보이는 사건의 환경에 이기고 지느냐, 기분이 좋으냐 나쁘냐, 그것은 오롯이 자신의 육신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해석을 할 때 그렇게 펼쳐져 갑니다. 그런데 이것을 영적으로 한 걸음 더 하나님의 눈으로 그 시각을 해석하다 보면 그것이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문제가 일어났을 때 육체의 차원으로 보는 자와 그 이면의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자는 다른 거죠. 싸움이 일어났을 때 육체의 차원으로 보자면 누가 이겼느냐, 그래서 누구 감정이 더 상했느냐, 이런 것이 전부라면 영적인 차원으로 보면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통치자와 정사와 어둠의 권세들과 영적인 싸움이구나라는 걸 바라보면 그 싸움에는 승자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눈으로, 그냥 이 육체의 눈으로 보면 내가 이겼다, 기분이 좋을 수도 있지만 영적인 차원으로 보면 누구도 이기지 못하는 싸움이 시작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지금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육체의 눈으로 보면 그건 정말 고난이에요.
영적인 눈으로 보면 그 고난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더 많은 것을 예를 들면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러한 출발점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눈이, 시각이 있고, 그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소망이 되기도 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41절과 52절에 이 유대인들의 수군거리고 논쟁하고 다투는 이야기와 예수님의 설명을 잘 보면 이게 차원이 좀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육체의 눈으로 보는 차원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다른 세계가 이 안에 있다는 것을 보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억해야 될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죠. 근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달라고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보는 눈, 우리가 보는 그 어떤 사건, 우리가 그 사건을 넘어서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영적인 그 부분까지 우리가 바라보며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세워가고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만들어가고, 그래서 당장 지금의 내 마음, 지금의 나의 뜻, 지금의 나의 생각, 지금의 나의 감정, 이것은 오직 한 차원의 이야기지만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것은 지금 이것이 그냥 단순히 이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가다 보면 우리가 다른 접근과 다른 결단과 기꺼이 내려놓고 기꺼이 꺾이는 것이 세상의 눈으로 보면 꺾인 것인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꺾임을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들을 만들어가는 일들이 펼쳐진다는 것이죠. 오늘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말씀이고, 우리가 유대인의 눈으로 해석하는 이들의 논쟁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더 깊이 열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